안녕하세요, 찍구입니다. 오늘 뭐 방송 퓨처파이트입니다. 흐흐, 오늘 없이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마블 퓨처파이트에서 할로윈 이벤트가 나왔는데요. 첫 번째는 할로윈 이벤트 스테이지를 돌아 호박 토큰을 획득하세요. 두 번째는 토큰 상점에서 티어 투 승급권과 육성 진급권 등 다양한 보상으로 교환하세요 라고 돼있네요. 그러면 업데이트 다운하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지금 엑스맨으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엑스맨 캐릭터들이 나왔어요. 오늘은 업데이트 내용과 그 다음에 호박, 그 할로윈 있죠, 할로윈, 그것도 확인해 볼게요. 로딩 된 중으로 플레이해 볼게요. 업데이트 알림, 새로운 영웅, 새로운 영웅들이 퓨처파이트 세계에 합류하였습니다. 새로운 유니폼, 뉴먼트 영웅들의 새로운 유니폼이 추가되었습니다. 신규 콘텐츠, 거대 보스 레이드 추가, 거대한 적 마스터 볼드를 처치하고 특별한 보상을 획득하세요 라고 돼있네요. 그러면 바로 확인하러 갈게요. 다 받아주고 여기 아이템도 다 하나씩 받아주고요. 무료 상자 까러 갈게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부부 부처헤드! 오, 윈터 솔저가 나왔네요. 저는 누구를 얻을까? 음, 얘를 얻도록 할게요. 오, 진급을 할 수 있구나. 나이스. 그러면 바로 업데이트 내용 확인하러 갈게요. 영웅으로 가서 도감으로 가서 신규가 하나 둘 세 개 나왔고, 그 다음에 신규 유니폼이 하나 둘 셋 나왔네요. 신규 티어 쓰리도 나왔네요. 일단 신규 캐릭터 먼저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신규 캐릭터는요, 갬핏 모턴이네요. 모턴. 갬핏은 그 엑스맨 투인가 거기서 막 카드 던지고 오토바이 타고 막 그런 앤데 한번 스킬 확인해 볼게요. 일단은 걷는 것은 뛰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 공격은 카드를 날, 날리네요. 카드를. 첫 번째 스킬, 손에 들고 있는 망, 어, 그 작대기 있죠. 봉으로 때리네요. 두 번째는 카드 날리고 봉으로 돌려서 때린 다음에 내려 찍기. 세 번째, 카드를 던지네요. 마지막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세 번째, 봉을 돌려서 날린 다음에 카드를 던지네요. 네 번째, 카드를 막 던지네요. 내려 찍은 다음에. 다섯 번째, 와우! 다섯 번째 스킬 완전 좋다. 카드를 연달아 날려버려요. 오, 야, 주위에 있는 애들을 다 날려버리는데? 오, 얘 얻으면 좋겠다. 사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얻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콤보를 확인해 볼게요. 자, 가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고생. 네, 이렇게 갬핏의 스킬을 확인해 봤고요. 그러면 다음 캐릭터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신규 캐릭터는요, 나이트크롤러네요. 모던이네요, 얘도. 그러면 스킬 확인하러 가볼게요. 오, 걷는 것은 그냥 빠른 걸음이고요. 일반 공격은 그냥 주먹으로 때리네요. 갈고리 같은 걸로 때리고, 첫 번째 공격 은신을 한 다음에 때리고, 두 번째 이것도 은신으로 하면서 때리고, 마지막에 모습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뭐 쫄병 같은 게 나타나네요. 네 번째는 갈고리로 막 날려버리고, 세 번째 스킬은, 네 번째는, 오, 다섯 번째, 그렇게 좋다고 표현해야 될지 아니면 안 좋다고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다시 한번 스킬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렇게 좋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스킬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봤는데 그렇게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콤보를 확인해 볼게요. 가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그러니까 얻으면 좋겠지만 굳이 계속 계속 해, 게임을 플레이해가지고 이 영웅 얻어야지, 이 영웅 제발 얻고 싶다, 이런 욕구는 생기지가 않는 것 같아요. 세 번째 캐릭터는요, 센티널이네요. 모습은 뭐 아이언맨 수트를 입은 것 같이 생겼네요. 그러면 스킬 확인해 볼게요. 뛰어다니네요. 걷는 것은. 첫, 어, 공격은 뭐 손에서 레이저 같은 게 날아다니네요. 첫 번째 스킬, 어, 로켓 펀치인가? 두 번째, 오, 좋은데요? 오, 얘는 좋다. 세 번째, 뭐 방패 같은 걸 한 다음에 날려버리네요. 네 번째, 레이저 같은 걸 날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적을 끌어들이네요. 다섯 번째, 오, 분신들이 나타나네요. 그래서 같이 싸우네요. 와, 스킬도 같이 쓴다. 와, 완전 좋은데? 이러면? 이러면 사기잖아. 스킬을 같이 쓰면. 와우, 완전 좋은데요 이거? 콤보를 확인해 볼게요. 자, 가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렇지? 오, 사기네요 얘는. 이번에는 신규 유니폼 확인해 볼게요. 엑스 이십삼의 유니폼인데 그냥 그 뭐냐, 옷에 줄무늬가 생겼고 얼굴에 뭐 구글 같은 걸 꼈네요. 고글, 고글. 자, 스킨을 확인해 볼게요. 뭔가 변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봅시다. 어, 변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저 지금 확인해보는데 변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변한 건 없는 것 같고요. 꼭 사야 된다 그런 요건은 없는, 없네요. 이번에는 아크 엔젤인데 악마가 됐어요. 엔젤이 아니라 악마야, 악마. 아크 악마야. 스킬 확인해 볼게요. 일단 날아다니고요. 첫 번째 스킬. 그냥 공격도 볼게요. 오, 두 번째, 세 번째. 오, 얘는 좀 변했네요. 얘는 스킬이 좀 변했네. 세 번째랑 네 번째랑 다섯 번째가 변한 것 같습니다. 유니폼을 꼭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서. 어, 얘까지 나왔네요. 이번엔 엠마 프로스트의 유니폼이네요. 자, 확인해 봅시다. 걷는 건 그냥 빠른 걸음이고요. 때리는 건 주먹으로 때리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거는 적들을 공격하게 하고 그 다음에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와, 반사되네? 반사되면 완전 좋잖아. 와, 이 유니폼은 꼭 사야 돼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스킬이 완전 좋은데요? 와, 이거는 꼭 사야 된다. 이번에 나온 신규 유니폼 중에서는 엠마 프로스트 유니폼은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완전 좋아요. 그러면 바로 확인해 볼게요. 그 새로 나온 거 어디 갔지? 이건가? 이거 아니고. 아, 지금 못하네. 입장 조건이 필요하네. 티어투랑 육성이랑 육성 mastery 육십 레벨이 총 세 명이 있어야 되네. 세 명이. 음. 그럼 스파이더맨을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스파이더맨? 못하네, 레벨업을.
그러면 네, 이렇게 마블 퓨처파이터의 업데이트 내용을 확인해봤는데요. 진심 그 뭐냐 영웅 두 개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 그럼 재미난 리뷰 리뷰 이 부 방송으로 만나보죠. 안녕, 바이바이, see you later.